아빠가 알려줄게. 초등 독서. 책 내용 핵심 정리, 핵심 질문, 제8탄. 얼음아이. 진행 순서. 1. 책 소개. 2. 아빠가 알려주는 이 책의 초점. 3. 아빠의 질문과 아이의 대답. 이번에 우리가 살펴볼 이야기는 2020년 출판된 얼음아이라는 책입니다. 우선 책 속의 한 줄을 살펴봅시다. 집에서 콸콸콸 잘 나오는 말이 왜 밖에만 나가면 딸깍하고 막혀버릴까? 책 속의 한 줄을 통해 이 책의 내용을 짐작할 수 있겠죠. 줄거리를 살펴봅시다. 주인공 송이는 집에서는 수다쟁이에다가 말괄량이지만 집 밖에 나오면 목소리를 내지 못합니다. 그런 송이를 보고 친구들은 놀리거나 모함을 하기도 하죠. 송이의 엄마는 칭찬 스티커를 이용해 송이가 말할 수 있도록 해보기도 하지만 실패하고 맙니다. 마지막 장면에서 엄마는 송이가 말을 하면 강아지를 사주겠다고 약속을 합니다. 송이가 교실로 들어가는 장면으로 이야기는 마무리됩니다. 여러분, 송이는 교실에서 말을 했을까요? 이 책의 초점은 세 가지로 구분할 수 있어요. 첫째, 어휘 표현입니다. 어두운 이야기이지만 재치 있는 표현, 비유적인 표현이 나타나 있어요. 그런 표현을 익혀보세요. 둘째, 등장인물 분석. 송이가 밖에서 말하지 않는 장면과 친구들이 송이를 놀리는 장면에 대해 여러분의 느낌과 생각을 정리해보세요. 셋째, 송이가 말하지 않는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송이와 같은 친구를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생각을 정리해보세요. 아빠의 질문. 첫 번째, 책에서 찾아 쓰기. 다음 빈칸을 채우시오. 말이 나오지 않을 때마다 송이는 무엇이 된다고 하였나요? 또 그런 상황에서 풀려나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는지 기억나나요? 집에서는 말이 어떻게 나오나요? 장난도 잘 치고 활발한 아이를 무엇이라고 할까요? 인어공주 기억나죠? 인어공주는 누구에게 목소리를 빼앗겼나요? 그런 표현들을 찾아보기 바랍니다. 아빠의 질문. 두 번째, 내용 이해하기. 친구들은 송이의 옷에 손을 닦습니다. 그렇게 친구들이 장난을 치면 송이는 무엇이 돼버린다고 했나요? 송이의 마음을 잘 나타내는 표현이면서 이 책에서 가장 중요한 표현인 것 같아요. 송이가 갖고 싶은 것은 무엇이며 엄마와 어떤 약속을 했나요? 엄마는 친구들이 장난치면 어떻게 하라고 하셨나요? 책의 세세한 정보를 기억해보기 바랍니다. 아빠의 질문. 세 번째, 의미 생각하기. 만약 송이가 우리 반에 있다면 나는 어떻게 할 것인가? 또 송이를 놀리는 친구들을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요? 작가는 이 이야기를 왜 만들었을까요? 약한 사람을 보면 도와주어야 하는데 실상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죠. 여러분은 어떤 사람인가요? 스스로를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집 아이의 대답을 살펴보죠. 송이가 우리 반에 있다면 저희 집 아이는 송이가 하지 못하는 것을 도와준다고 합니다. 아이는 장애가 있는 친구와 함께 수업을 들었을 때 그 친구가 떨어뜨린 연필을 주워준 경험을 함께 이야기했답니다. 작가가 이 이야기를 만든 이유에 대해서는 부끄러움이 없게 된다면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상으로 초등독서 아빠가 알려줄게 8탄을 끝마치겠습니다. 어휘 익히기, 인물의 행동과 책 내용 생각해보기, 독창적 표현과 생각해보기. 이 세 가지가 초등 독서의 핵심입니다. 오늘 보여드린 질문을 활용해 집에서 가족들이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기 바랍니다. 여러분, 주변의 약한 친구들을 도와주세요. 지금까지 아빠가 알려줄게. 초등 독서 아빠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